윤석열 망했다! 마침내 홍준표가 윤석열을 제치고 알엔서치 여론조사 결과 처음으로 윤석열을 앞질렀다고 합니다. 그동안 야금야금 윤석열을 저격하며 윤석열 지지층을 끌어모으고 있었던 홍준표가 이공삼공을 시작으로 다수의 연령층에서 압도를 하며 마침내 윤석열을 이겼습니다. 결과를 보겠습니다. 홍준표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윤석열 이십구 점 일 퍼센트 뚝 떨어지네요. 유승민 구 점 육 퍼센트, 최재형 사 점 일 퍼센트, 원희룡 이 점 삼 퍼센트, 하태경 일 점 오 퍼센트. 구월 삼일까지 진행된 여론조사 결과 홍준표가 삼 점 사 퍼센트 지고 있다가 주말을 기점으로 오히려 삼 점 사 퍼센트 격차를 벌리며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확실히 윤석열의 고발사주 역풍이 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육십 대 이상 연령층을 제외하고 홍준표가 모든 연령층에서 앞섰다고 합니다. 지역 또한 경북, 대구, 충청을 뺀 모든 지역에서 윤석열을 앞섰다고 합니다. 이는 이렇게 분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오른쪽으로 너무 나간 망언과 공정 상식을 외쳤던 윤석열 의혹들이 하나둘 드러나면서 윤석열식 공정은 바로 불공정이었던 것이다 라는 것을 많은 국민들이 알게 되었고, 결국 극우적 색깔이 강한 육십 대 이상, 그리고 대구, 경북, 고향인 충청에서만 윤석열이 강세를 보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골든크로스를 이뤄낸 홍준표는 더욱 무섭게 윤석열을 잡아뜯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토론도 하기 전에 역전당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 못한 결과이지 않을까 하는데요. 사실 많은 사람들은 윤석열이 더 쉬운 상대로 보고 있었습니다. 본선 경제력은 홍준표가 더 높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시민들은 윤석열에 대한 분노가 상당히 많이 쌓였기 때문에 빨리 그가 사라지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위협적인 홍준표를 응원하고 윤석열을 까대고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확실한 것은 윤석열 때문에 홍준표가 정상으로 보이는 착시 현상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준표가 가장 위협적인 존재로 급부상했다. 이 소식을 접한 홍준표는 자신의 페북에 자랑질을 늘어놓았습니다. 드디어 골든크로스를 이뤘다며 지지율표를 기록했는데요. 그러면서 삼 점 사 퍼센트 차이로 일 위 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에서 상대 후보군보다 평균 십사 퍼센트나 윤석열을 앞섰습니다. 호남에서도 앞섰습니다. 전국 골고루 앞섰습니다. 충청 지역과 육십 대에서만 지고 있지만 확장성 면에서 당연 윤석열을 압도합니다. 질풍같이 달려나가겠습니다. 요렇게 자랑질을 늘어놓았습니다. <laughs> 이제 윤석열의 몰락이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랬던 것일까요? 마침내 공수처가 움직였습니다. 팔 일 이틀 남았는데요.
임은정 검사를 참고인으로 불러 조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와이티엔 뉴스에서는 고발사주마저 공수처로 갈 가능성이 있다 라는 말을 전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고발사주 결정적인 증거를 잡은 듯합니다. 아무튼 임은정 검사를 소환 조사하겠다는 것은 한명숙 전 총리 모의해준 교사, 검사들을 수사하고 있는 임은정 검사를 방해한 윤석열 직권남용에 대한 수사를 본격하겠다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공수처 최석규 검사는 지난 유월 윤석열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입건했고, 그로부터 삼 개월 만에 임은정 검사를 참고인으로 조사를 하게 되는 것인데요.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를 진행한다는 것으로 이안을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은정 검사 또한 이 소식을 자신의 페북에 알리고 있었는데요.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있는 그대로 상세히 설명하고 올 생각입니다. 지난해 구월 한명숙 모해위증 교사 의혹 사건을 맡으며 결국 직무 배제될 걸 예상했기에 검찰총장과 차장검사에게 올린 서면 보고서와 전자공문, 검찰총장에게 보낸 항의메일과 쪽지 등도 다 기록에 남겨놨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결국 임은정 검사가 윤석열을 잡아낼 모양새입니다. 다 기록에 남겨놨다고 전하고 있었는데요. 삼 일 전에도 선거법 위반으로 윤석열에 대해 수사가 본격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제 생각이지만 팔 일을 기점으로 이제 공수처가 본격적으로 윤석열 관련 모든 사건을 탈탈 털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구월 중순에는 김건희 중앙지검 소환도 예고되어 있습니다. 추석 전에 한다 뭐 이런 말이 나오니 구월 중순에 하겠죠. 하지만 현재의 공수처는 정확히 눈치를 보고 있는 게 보이며 중앙지검 또한 아직 윤서방파들이 다수 있기에 믿음이 가지는 않습니다만 이들 아니고서는 누가 수사를 하나요? 그냥 이들이 적폐들 눈치 보지 말고 제대로 똑 부러지게 수사를 해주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공수처는 적폐들 눈치 보지 말고 제대로 수사를 하라. 자, 이제 몰락당하는 윤석열에 대한 시민들 반응도 보겠습니다. 윤짜장의 비위를 다 밝혀주세요. 검찰개혁에 큰 공로를 세운 임은정 검사의 노고가 없었다면 윤짜장 그 일당의 비위가, 비위를 누가 감히 밝힐 수 있습니까? 이천 명 검사들이 못한 일 임은정 검사가 해냈습니다. 살신성인의 마음에 임은정 검사님 감사합니다. 공수처가 서슬퍼런 이상과 그 존재감을 드러내야 하는데 요즘 공수처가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 김 빠진 사이다처럼 직원들을 뽑는 것부터 애를 먹더니 최정예가 아닌 삼류들로 직원들이 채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느낌이 벌써부터 국민 세금만 날로 먹는 이스나마나한 부서로 전락한 것 같습니다. 국민 앞에 존재감이 보이지 않습니다.
한동수 감찰부장, 임은정 감찰 담당관, 물반 고기반의 희열을 만끽하겠구나. 성열아, 동훈아, 우야면 좋노. 마티즈구에서 염탄은 피우지 마라. 진실은 밝히고 가라. 끝으로 너 대포폰 지금 불나지? 끝으로 추미애 대장군님의 세종 충북 현장 반응을 보고.